저 혼자 스스로한테 묻고 답하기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 같은 걸 저한테 던지고 제가 대답을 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취업 준비하고 있는 26살 오픽 강의 들었던 유연주라고 합니다. 다른 오픽 강좌도 진짜 많았는데 저는 강지완 쌤이 오픽을 처음 도입하고 만드셨다고 그래서 그게 굉장히 신뢰가 갔거든요. 그래서 시원스쿨 선택했습니다. 여행 같은 거 갔을 때 제가 먹고 싶은 거 주문은 할 수 있는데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나 표현 같은 거를 복잡한 문장을 구사해가지고 말하는 거는 조금 어려웠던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되게 쌤만의 고득점 방법이 있었거든요. 형용사나 부사를 어떻게 활용하고 또 문장들을 어떻게 배치하는 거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똑같이 thank you라고 말을 해도 이게 고득점으로 어떻게 하면 이어지는지 이런 팁들을 많이 알려주셨던 것 같아요. 저는 저 혼자 스스로한테 묻고 답하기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 같은 걸 저한테 던지고 제가 대답을 하고, 근데 대답할 때 그냥 대답했다기보다는 쌤이 알려주신 팁들 있잖아요. 그런 거 굉장히 활용 많이 하면서 연습한 게 도움이 진짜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 같은 거 할 때도 그냥 운동하는 게 아니라 몇 시간 운동하니? 어떤 운동 좋아하니? 이런 거 제가 스스로한테 물어보고 또 대답하면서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활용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 일단 IH를 달성하니까 확실히 취업 준비하는 데 있어서 압박도 굉장히 줄어들고 서류도 조금 더 많이 통과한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아서 저는 시원스쿨 강의 쭉 들으면서 다른 스펙들도 쌓아갈 예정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인강을 선택하실 때 저처럼 조금 시간이 안 되거나 거리가 학원이랑 멀어서 인강을 많이 선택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인강 들으면서 제가 놓쳤던 부분들도 다시 들을 수 있고 이게 오히려 더 집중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픽은 고득점은 좀 영어를 잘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진짜 그럴 필요 없이 집중만 딱 해가지고 강의 본인 걸로 소화만 하시면 진짜 고득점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